술 먹고 논 썰. 이제 때는 바야흐로. 이거 언제냐? 언제부터 시작된 거지? 근데 플랫 펀딩을 제가 했잖아요. 플랫 펀딩을 하고 병병병 때문에 실패를 했잖아요. <laughs> 병병병 때문에 이제 실패를 했는데 <laughs> 여기서부터 편협한가? 해가지고 이제 <laughs> 왜 나 때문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프레스티지 사인을 이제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03개의 사인을 하고 503개의 개인 요청사항과 그거를 해가지고 <laughs> 한 명 한 명에게 이제 우편을 보내드려야죠. 근데 그래가지고 500개의 사인을 이제 포장을 하게 됐는데 요거를 이제 병병병이 이제 도와주겠다. 장 내가 이거 사인 패킹하는 거 도와줄게 해가지고 이제 원래는 병병병의 작업실에 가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좀 인원이 많아졌어. 이제 병병병에 만당에 발젭에 그리고 사실 발젭이 있으면은 영진이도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영진이까지. 근데 여기에 저까지 있으니까 몇 명이야? 총 5명이잖아. 근데 5명이 이제 병병병 작업실에 가기에는 병병병 <laughs> 작업실이 좀 작대요. 저도 병병병 작업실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5명이 다 들어가서 뭔가를 이제 편하게 일하기에는 조금 좁다. 그래가지고 이제 재훈이가 누나 괜찮으면은 우리 집이 더 넓으니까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데 우리 집이 넓다. 우리 집으로 와라. 그래가지고 이제 아 그래? 그러면은 재훈이네 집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재훈이네 집으로 갔죠. 이제 절대 병병병 집이 좁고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laughs> 병병병 작업실이에요, 작업실. 그래가지고 이제 재훈이네 집으로 갔어요. 한 10분?
제 집은 좁고 후집니다.
차로 한 10분 정도? <laughs> 아니 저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편협해! 이거 편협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재훈이네 집에 모이기로 하고 아침 11시에 모이기로 했어. 이제 일도 하고 이제 일을 핑계로 좀 놀아보자 팟이라 가지고 이제 11시에 와가지고 일찍 일을 끝내고 놀자 <laughs> 이런 생각에 이제 11시로 약속 시간을 잡았는데 그 전날 한 새벽 5시쯤에 이제 모두가 안 자고 있었지. <laughs> 모두가 이제 다음날 11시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모두가 안 자고 있었어. 당이도 안 자고 <laughs> 얘 잤나? 몰라. 재훈이도 안 잤을 거야. 재훈이도 안 자고 병병병도 안 자고 나도 안 자고 있었지. 왜냐면 나는 다음날 나가려면 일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난 일하고 있었어요, 이 시간에. 얘도 일하고 있었을걸? 다 일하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재훈이가 그러면 우리 넉넉하게 1시에 보자. 그래가지고 약속 시간이 일단 한 번 바뀌었어. 그런데 와 좋은 아침 하고 일어나니까 1시였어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재훈이가 약간 뭔가 포기한 말투로 그래, 우리 천천히 모이자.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모두 함께 천천히 모이기로 해가지고 제가 한 2시 반쯤에 갔어요. 근데 내 예상에 한 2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거든요. <laughs> 2시간이면 우리 일 다 끝내고 밥 먹고 술도 먹고 하자 해가지고 이제 2시간을 목표로 이제 열심히 일을 시작을 했지. 근데 진짜 일단 할 일이 뭐였냐면은 제가 사인을 다 안 하고 가가지고 일단 사인을 했어야 됐어요. 일단 사인을 하고 이제 우편 봉투가 있으면은 여기 보내는 사람이 주소가 있고 여기 받는 사람 주소가 있거든요. 1번 사인, 2번 보내는 사람 주소 붙이기, 3번 받는 사람 주소 붙이기, 그리고 4번 받는 사람에 맞는 요구사항 <laughs> 사인해 쓰기. 요렇게 총 할 일이 4가지였어. 요렇게 일이 있었는데 제가 사인을 하는 동안 강희, 제비, 그리고 누구야? 아, 병병병. <laughs> 병병병. 요렇게 3명이서는 요거 보내는 사람 붙이기를 했어. 왜냐면 이제 보내는 사람은 다 똑같으니까 요거 3개를 붙이기를 했고, 그리고 영진이는 본인 주장 관리 감독을 했어요. 관리 감독. 그랬습니다. <laughs> 심지어 근데 영진이는 근데 뭘 하고 있는지조차 몰라. 왜 우리가 여기 모여서 이 봉투에다 이거를 붙이고 있는지 아예 몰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본인 주장 이제 관리 감독을 했죠. 박나나 TV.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밤 8시 반에 끝나서 이제 내가 저녁 사줄게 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갔지. 근데 이것도 밥 먹으러 가는 것도 완전 완전 헬이었어. 이제 8시 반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원래 이제 간단하게 먹으려다가 이제 너무 고생을 했으니까 야 맛있는 거 먹자 해가지고 애들이 소고기 먹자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래 소고기 먹자 해가지고 이제 재훈이가 내가 아는 소고기집 있어 가자 그래가지고 거길 갔어. 택시를 타고 갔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갔는데 여기가 10시인가까지, 9시까지 안 됐나? 10시까지 안 됐나? 아, 우리가 밥 먹으러 9시에 갔구나. 그래서 10시까지밖에 안 한대. 그래가지고 술도 먹고 그럴 건데 10시까지면은 너무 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는 못 가니까 아 그러면 우리 차라리 더 번화가로 가자 그래가지고 택시를 또 탔어. 내리자마자 또 탔어. 그냥 여기서 내리지 말고 여기서 이미 재훈이랑 전화를 해가지고 여기가 10시까지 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 그러면은 그냥 바로 그냥 번화가로 택시 타고 갔으면 됐는데 굳이 내려서 택시를 한 번 더 탔어. 극한의 비효율 택시. 택시비는 병병병이 냈습니다.
미션 성공.
<laughs> 미션 성공! 하지 마세요. 여기서가 약간 좀 나 어제 깜짝 놀랐어. 나 어제 일한다고 그냥 뭐야 화장도 그냥 그냥 하고 옷도 그냥 그냥 입고 안경 쓰고 그러고 갔는데 진짜 개 힘들어가지고 진짜 화장도 이제 다 <laughs> 녹아 없어진 상태였는데 이제 고깃집을 갔거든요. 이제 고기 먹자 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테이블 2개 잡고 여기 재훈이, 여기 재훈이하고 여기 영진이 앉아라 그러고 강이랑 나랑 병병병 이렇게 앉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막 세팅을 막 해주셨어. 세팅을 해주는데 근데 하필 내가 하필 유튜브 얘기를 하고 있었어. 내가 근데 내 유튜브 관련 얘기를 하고 있었어. 왜냐면은 우리 다 유튜버고 우리 애들 다 성향 비슷하고 뭔가 좀 공통 관심사가 많으니까 우리 모여서 유튜브 얘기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얘기를 하고 있었다? 심지어 내 유튜브 얘기를 하고 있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셋이 얘기하고 있었고 얘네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완전 20대 초반 종업원 분이 계셨는데 헤어스타일도 기억나네. 약간 귀여운 바가지 머리셨어. 21쯤 되는 이제 남자분이 저기 혹시 나나님 그 노란 머리 <laughs> 하면서 그래가지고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맞아요 하면서 내가 얼굴을 가렸어. <laughs> 맞아요 하면서 이제 얼굴을 가렸지. 왜냐면 내가 이때 좀 몰골이 안 좋았어가지고 <laughs> 그랬습니다. 나중에 제비랑 영진이 오고 그러고 고기 먹는데 <laughs> 이분이 이제 한창 먹는데 이제 슬쩍 이제 오시더니 이제 손에 수줍은 계란찜을 들고 오셨어요. <laughs> 수줍은 이제 계란찜을 들고 오셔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우리 다 같이 먹으라고 뭐 여기 가운데나 아니면은 뭐 요 사이나 뭐 이렇게 놔주면 되는데 <laughs> 나, 당, 병이 있으면은 <laughs> 내 앞에 이렇게 딱 놔주시는 거야. <laughs> 착 놔주시면서 서비스용 히히 하면서 완전 내 앞에다 놔주시더라고.
이건 뭐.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 먹고 그러고 이 이후에는 사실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또 편협합니다. 아 근데 여기 <laughs> 영진이가 너무 날 화나게 하는 거야. 왜 화나게 하냐면 난 이제 애들이 고생했으니까 이제 고기 맛있는 거 먹이려고 이제 고깃집 왔는데 영진이가 밥을 한 5공기를 먹는 거야. <laughs> 뭐만 하면은 저기요 밥 한 공기 더 주세요 이러면서 아니 밥을 계속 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저도 술 먹었으니까 이제 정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야 고기 먹으러 내려왔더니만 밥을 왜 이렇게 처먹어 하면서 내가 막 <laughs> 그랬거든. 그랬더니 영진이가 난 밥이 좋아 하면서 <laughs> 밥을 엄청 열심히 먹더라고. 밥을 한 5공기 먹었어. 그러고 <laughs> 재훈이도 이제 밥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순두부찌개를 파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재훈이가 순두부찌개를 시켰어. 그래서 이제 제비가 이 순두부찌개를 이제 먹고 있는데 이제 우리도 뭔가 한 입씩 먹고 싶잖아. 다른 사람이 시켰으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병병병이 야 재훈아 나도 순두부찌개 좀 주라 해가지고 이제 앞접시에 떠달라고 이제 접시를 주는데 <laughs> 재훈이가 아니 얘 왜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얘가 먹으려고 이제 숟가락에 여기 마침 숟가락이 있네요. 숟가락에 이제 순두부를 떠가지고 지가 먹으려고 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병병병이 야 재훈아 나도 한 입 주라 하니까 어? 하면서 이걸 준 거야 병병병한테. <laughs> 그래가지고 개어이없어가지고 병병병이 아 얘 뭐하냐? 이러면서 순두부 이렇게 한 조각 딱 올려줬어.
취했네.
<laughs> 아니, 그리고 또, 아, 영진이가 날 또 빡치게 해. 영진이가, 아니, 밥 먹다 말고 또 여기 셀프바에 아이스크림이 있었거든요? 아니, 밥 먹다 말고 갑자기 뻥튀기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또 내가 뭐라 했지? 야, 이 새끼야! 어? 밥 먹으러 내려왔더니만, 왜 벌써 후식을 먹고 있어? 하면서 내가 또 막 화냈어. 그랬더니만, 아니, 누나, 진짜 맛있어 하면서, <laughs> 진짜 맛있어 하면서 먹어보래. 근데 먹었는데, 아니, 진짜 맛있는 거야. 진짜 맛있네 하면서 <laughs> 이제 다들 이제 한 입씩 먹었거든. 아 근데 이제 술 취해서 이제 다들 제정신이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한 입 한 입 한 입 이렇게 베어 먹었대. 이제 병병병이 아 그게 존나게 돌려먹네 이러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병병병한테 형도 한 입 먹어 하면서 이제 또 한 입 줬지. 그랬더니만은 근데 맛있긴 하다 이러면서 또 아무렇지도 않게 또 먹고 그랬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뭐 얘기하다가 안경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당이가 원래 되게 교수님 안경 같은 안경을 쓴단 말이야. 요런 약간 좀 아예 약간 작은 안경을 쓰는데 내 안경이 이런 안경이잖아? 그래가지고 야 너도 약간 요즘 스타일 안경 써봐라 해가지고 요 안경을 이제 당이가 썼어. 내 안경을 썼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 거야 이 안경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모두가 입을 모아 칭찬했지. 야 당아 너 이거 안경 되게 잘 어울린다. 야 이거 안경 훨씬 낫다. 예쁘다. 이렇게 막 칭찬해주니까 애가 기분이 좋았나 봐. 이걸 계속 쓰고 있는 거야. 난 안경을 잃어버렸어. 그래가지고 나는 안경을 잃고 이제 자기가 이걸 계속 쓰고 있어. 내가 이걸 쓸 수는 없잖아. 시력이 안 맞으니까. <laughs> 근데 문제는 집에 갈 때까지 쓰고 있어가지고 나도 이제 술 취해서 생각이 없잖아. 그래서 얘 이거 쓰고 갔어요 집에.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짜잘하게 정신없는 그거였어. 그냥 계속 정신 나간 <laughs> 파티였어. 근데 그 포장한 거를 이제 재훈이네 집에 두고 왔어. 그래가지고 내가 집 갈 때 이거를 이제 가져갈라 그랬는데 택시가 안 잡히는 거야. 밤 늦은 시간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전 엄마 찬스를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엄마 차 뒤에 실려가지고 이제 집에 갔지. 그러고 집에 도착하니까 한 12시 30분쯤 됐는데 잠들었어 그냥 집 가자마자. 휴, 긴 하루였다. 와. <laughs> 이렇게 프레스티지 사인 포장 하루였습니다.